좀 해주면 안 돼? 준비하고 있다는 거 스포 좀 해주면 안 돼?
안돼, 언니랑 혼나.
오, 단체.
유빈이가 준비하는
나 동생이랑
단체구나.
아.
집에 가도록 할게.
개인적으로 준비하는 것도 있다며.
혼자 하는 것도 있다 그랬잖아. 개인적으로 하는 거 있다 그랬잖아.
개인적으로 준비하는 것도 있다며.
개인적으로 하는 거 있다.
개인적으로 준비하는 것도.
또 먹통됐다.
고장났다.
해도 되나?
너무 바빠서 고장났구나.
나 약간 살짝 뇌정 지웠어 지금.
일단 얘기해보고 생각해보자.
아니야.
그 녹음하는 사람 없어.
일단 얘기해보.
아무도 안 올려.
나는 6층 가서 혼나는 것보다 언니들한테 혼나는 게 더 무서워. 6층은 이제 안 무섭지.
오. 근데 언니들은 아직 무서워?
언니들은 혼내진 않는데
언니들이 스포를 더 많이 하지 않아?
그렇긴 해. 하긴 아니야. 그래.
시원하게 던지자.